김중연 약속, 진해성 사랑새, 최수호 좋은날 좋은시. 현역가왕이 방송 앞두고 신곡도 들썩. 현역가왕이가 방송을 앞두고 있다. 이 프로그램은 단순히 경연의 장을 넘어 출연자들의 음악적 열정과 감성을 극대화시키는 무대로 자리 잡았다. 특히 이번 시즌에는 참가자들의 신곡이 방송 전부터 큰 화제를 모으며 팬들의 기대를 증폭시키고 있다. 김중연의 약속, 진해성의 사랑새, 최수호의 좋은날 좋은시 같은 곡들은 이미 팬들 사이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얻으며 방송 전부터 프로그램의 성공을 예고하고 있다. 이렇게 신곡이 팬들과 대중에게 화제를 모으는 이유는 무엇일까? 그리고 이 곡들이 현역가왕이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을까? 아래에서 논리적으로 팬들의 반응과 신곡의 의미를 분석해본다. 신곡이 방송 전에 발표된다는 것은 단순히 음악적 작품의 출시를 넘어 경연에 대한 기대감을 극대화시키는 역할을 한다. 김중연의 약속, 진해성의 사랑새, 최수호의 좋은날 좋은시 같은 곡들은 각각 출연 가수들의 개성과 실력을 고스란히 담고 있다. 팬들은 이러한 신곡을 통해 가수들의 음악적 방향성과 경연에서 보여줄 퍼포먼스를 미리 상상하며 기대에 부풀어 있다. 특히 신곡 발표는 팬들에게 가수와의 약속처럼 여겨진다. 김중연의 약속이라는 제목에서도 드러나듯 이는 단순히 하나의 노래를 넘어 팬들과의 소통, 그리고 경연 무대에서 보여줄 열정에 대한 상징으로 받아들여진다. 팬들은 이러한 신곡을 통해 가수의 성장과 새로운 가능성을 목격하며 현역가왕이에서 펼쳐질 감동적인 순간들을 기다리게 된다. 이번 시즌의 신곡들은 단순히 프로그램을 위한 곡이 아니다. 각 가수들이 심혈을 기울여 제작한 이 곡들은 이미 대중음악 시장에서도 주목받고 있다. 진해성의 사랑새는 그가 지닌 감미로운 음색과 서정적인 가사로 많은 팬들의 공감을 얻고 있으며, 최수호의 좋은날 좋은시는 밝고 희망적인 분위기로 듣는 이들에게 위로와 에너지를 준다. 팬들은 이러한 곡들을 통해 가수들의 깊어진 음악 세계를 엿볼 수 있다. 특히 신곡 발표는 현역가왕이의 무대에서 얼마나 다채롭고 높은 완성도의 공연이 펼쳐질지를 미리 예고하며 프로그램의 수준을 한층 끌어올리고 있다. 신곡은 단순히 듣는 음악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팬들에게 신곡은 가수와의 감정적인 연결고리로 작용하며 단순한 음원을 넘어서는 깊은 메시지를 전달한다. 김중연의 약속은 특히 이러한 연결고리의 대표적인 예라 할 수 있다. 약속은 그저 하나의 발라드 곡이 아니다. 가사를 음미할수록 느껴지는 그의 진심은 팬들에게 우리의 인연은 무대에서 시작되었지만 그 무대를 넘어 더 오래 이어질 것이라는 깊은 울림을 선사한다. 이 곡은 마치 팬들에게 보내는 따뜻한 편지처럼 느껴진다. 김중연의 부드러운 음색과 진솔한 감정 표현은 팬들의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으며 이 곡을 단순한 음악 이상의 약속으로 각인시킨다.
팬들에게 약속은 단순히 듣는 음악이 아니라 함께 공유하는 기억과 이야기다. 이 곡은 팬들과 김중연이 함께 걸어온 시간과 앞으로의 여정을 담고 있다. 우리의 인연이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는 메시지는 단순한 위로를 넘어 팬들에게 강렬한 연결감을 선사하며 그들의 응원을 한층 더 끌어올린다. 특히 팬들은 현역가왕 이의 무대에서 이 곡이 어떻게 재해석되고 새롭게 빛날지에 대한 상상을 멈추지 않는다. 단순히 음원으로만 감상하는 것이 아니라 김중연이 직접 무대 위에서 이 곡을 부르는 모습은 어떤 감동을 선사할지 기대감을 더욱 높인다. 그의 목소리가 무대 위에서 어떻게 더 깊은 감정을 이끌어낼지 팬들은 그 순간을 기다리며 이미 마음속에서 무대를 그려보고 있다. 이 곡은 단순히 팬들에게 위안을 주는 것을 넘어 팬들과 김중연 사이의 감정적 공명을 더욱 강렬히 증폭시키는 도구가 된다. 팬들에게 약속은 단순한 노래가 아닌 그와 함께 꿈꾸고 감동을 나눌 수 있는 소중한 기억의 일부가 되었다. 결국 김중연의 약속은 팬들과의 끊을 수 없는 정서적 유대감을 형성하며 단순한 곡 이상의 특별한 상징으로 자리 잡고 있다. 현역가왕 이의 무대에서 이 곡이 펼쳐질 때 팬들은 그 순간을 통해 더 깊은 감동과 결속감을 느낄 것이다. 이는 그가 팬들과 공유하고자 했던 진심의 무게이자 그의 음악이 지닌 진정성의 힘을 보여주는 가장 빛나는 순간이 될 것이다. 이 곡이 만들어낼 무대 위의 감동은 곧 현역가왕 이의 진정한 백미가 될 것임이 분명하다. 진해성의 사랑새 역시 마찬가지다. 이 곡은 단순히 그의 가창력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음악에 담긴 스토리와 감성을 통해 팬들과의 공감대를 형성한다. 팬들은 진해성의 노래를 들으면 마치 그의 이야기를 듣는 것 같다고 말하며 그와의 정서적 교감을 더욱 깊이 느끼고 있다. 현역가왕 이는 단순히 가수들의 경연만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음악 세계를 확장시키는 플랫폼으로 자리 잡고 있다. 신곡 발표는 그 자체로 프로그램의 경쟁력을 보여주는 중요한 요소다. 대중과 팬들이 신곡에 열광하는 이유는 현역가왕 이가 단순한 예능이 아니라 음악과 스토리가 공존하는 무대라는 점을 증명하기 때문이다. 신곡은 팬들로 하여금 가수와 프로그램을 동시에 응원하게 만든다. 팬들은 자신이 사랑하는 가수의 음악을 듣고 이를 통해 프로그램의 정체성과 완성도를 자연스럽게 떠올리게 된다. 이는 곧 현역가왕 이가 가진 독창성과 대중적 매력을 한층 강화하는 역할을 한다. 김중연의 약속, 진해성의 사랑새, 최수호의 좋은날 좋은시 같은 신곡은 단순히 노래 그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다. 이는 가수들의 음악적 열정과 팬들과의 깊은 연결을 보여주는 상징이며 현역가왕 이의 무대를 더욱 빛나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다.
팬들은 이미 이 신곡들을 통해 각 가수들의 무대에서 펼쳐질 열정과 감동을 기대하고 있다. 이 곡들이 현역가왕 이의 무대에서 어떻게 해석되고 재탄생할지, 그리고 그 순간들이 어떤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낼지 모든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 현역가왕 이는 단순한 경연 프로그램이 아닌 음악을 통한 진정성과 감동을 선사할 무대로 자리 잡을 준비를 마쳤다. 현역가왕 이 국제 언론의 뜨거운 반응, 새로운 K 예능의 장 열리나. 현역가왕 이가 첫 방송을 앞두고 국내 팬들의 열광적인 기대를 모으는 가운데 국제 언론에서도 예상치 못한 주목을 받고 있다. 특히 해외 매체들은 프로그램의 독특한 포맷과 출연진의 화려함, 그리고 팬덤의 열기에 큰 미국의 음악 전문 매체 빌보드는 현역가왕 이를 두고 단순히 가수를 선발하거나 홍보하는 데 그치지 않고 진정한 실력파 가수들의 무대를 중심으로 한 경연이라는 점에서 독보적이라고 평가했다. 또한 영국의 비비씨 문화 섹션에서는 케이팝이 주도하는 한국 음악 산업의 또 다른 면을 보여주는 프로그램이라며 현역가왕 이가 단순한 예능이 아니라 음악적 진정성을 전달하는 무대라고 극찬했다. 특히 박서진, 진해성, 에녹 등 출연진에 대한 관심은 해외에서도 뜨겁다. 일본의 한 음악 전문지는 박서진의 무대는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독창성이 돋보인다며 그가 프로그램에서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감을 드러냈다. 태국의 유명 엔터테인먼트 매체는 진해성을 두고 그의 깊고 부드러운 목소리는 언어의 장벽을 넘는 감동을 준다고 평가하며 글로벌 팬층을 확대할 가능성을 언급했다. 더불어 유튜브를 통한 스포일러 영상과 팬덤의 반응에도 주목하는 시각이 많다. 미국의 한 엔터테인먼트 평론가는 한국 팬들의 적극적인 참여는 프로그램을 단순히 소비하는 데 그치지 않고 함께 만들어가는 문화로 확장시키고 있다고 분석하며 이러한 팬덤 열기가 현역가왕 이의 성공을 견인할 것이라고 전망했다. 프랑스의 대중문화 매체는 현역가왕 이는 한국 음악 예능의 새로운 장을 열었다며 이 프로그램이 케이팝에 이어 K 예능의 글로벌화를 선도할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보도했다. 특히 출연진의 실력과 공정한 평가 방식이 글로벌 관객들에게도 큰 매력으로 다가갈 것이라고 전했다. 국제 언론의 예상 밖 관심은 현역가왕 이가 가진 독창성과 높은 완성도를 입증하는 결과다. 단순한 경연을 넘어 글로벌 관객에게도 어필할 수 있는 음악과 감동의 무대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현역가왕 이는 이제 단순히 한국 내 인기 예능을 넘어 전 세계가 주목하는 K 예능의 중심으로 자리 잡을 준비를 마쳤다.